들어갑니다. 홍소 용주골. 자, 청소 왕검성 만만찮죠? 홍소 용주골의 강력한 공격력, 청소 왕검성 어떻게 받아낼는지요? 홍소 용주골, 용주골의 공격력은 아주 정평이 나 있지요. 좌우치기, 올려치기, 들치기, 찔러치기, 연타 공격. 엄청난 화력을 가지고 있는 홍소 용주골. 그러나 청소 왕검성 아주 유연하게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. 청도 김수진 씨의 소지요 용주골, 경남 창원의 강상기 씨의 소 왕검성. 자, 병종 체급인데요. 금강장사배 사 강 진입전 두 번째 경기, 홍소의 용주골, 청소의 왕검성 한판 승부. 오늘 어떻게 하든지 이겨나오면은 구월 달에 구월 오일 날이죠. 자, 과연 장사에 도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오늘 져버리면은 또도개도 아니죠. 자, 홍소 용주골의 공격이 조금 무뎌지나요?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습니다. 찍어 눌러보는 용주골. 왕검성의 나이도 아홉 살인데요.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소입니다. 자, 홍소 용주골. 앞 안쪽으로 살짝 휘어진 옥부를 가지고 있지요. 밀어붙이는 용주골. 왕검성이 다시 돌아왔습니까? 그러나 이미 돌아서기에는 때가 늦었죠. 제팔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팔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